라이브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오늘도 전화를 두 통을 받았거든요. 이거를 뭐 임장을 가시기 전에 미리 좀 체크를 하시고 가야 되는데 갔다 오고 나서 입찰하겠다고 뭐 컨설팅을 하시냐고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은 컨설팅을 안 해요 그랬죠. 아니 왜 컨설팅을 안 하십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인지하시고 입찰을 하시려면은 제가 도와드리고 아니라고 하면은 포기하세요 그랬거든요. 이 물건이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일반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좀 애매할 수 있으니까 25억짜리가 12억까지 떨어진 이유가 있어요. 카페 파스쿠치. 여기 임장 가면은 커피 드실 거 아니에요. 여기가 이제 스터디 할 수 있게 스터디 카페식으로 이렇게 독서실 형태로 해놨고, 사진 찍을 때는 이제 빈 공간에 테이블이 많았는데 요 동네에서는 원탑입니다. 여기가 이제 노란색 줄로 되어 있는 게 인도죠. 인도. 데크가 있는 쪽이 이 공용 건물의 공용 부분이기 때문에 데크를 설치하는 게 불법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합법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, 바깥에 이렇게 웨이팅을 하거나 뭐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은 메리트가 있는 거죠. 인테리어도 좋고 보시는 바와 같이 천장 높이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개방감도 있다. 지금 경매 물건 나온 거 보시면 3개 호실 좀 확대를 해드릴까요? 107, 108, 109호입니다. 여기까지만 봤을 땐 최고다. 25억인데 12억까지 떨어졌으니 이거 전면에서 가장 좋은 자리다. 요 뒤쪽에는 좀 공실이 있긴 합니다. 자, 유치권이 뭐 3억 5천이 있어요. 경매 신청자가 말도 안 된다. 유치권 권리 배제 신청을 했어요. 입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유치권이 신고되어 있는데 건설 주식회사가 해놨어요. 왜 한지는 모르겠습니다. 3억 5천이. 그러면 우리가 이제 대출 받으려고 사전에 은행에 좀 알아보면 대출이 제한이 많아요. 낙찰가나 감정가 적은 금액의 80% 중에 3억 5천만 원을 빼고 뭐 대출을 해주겠다 하는 은행도 있고, 아예 유치권 신고돼 있으면은 대출 안 해주겠다 이런 데도 있기 때문에 3개 호실 경매 나왔는데 여기가 106호거든요. 여기에 요 마우스 커서 부분 여기도 투썸 플레이스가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106호부터 109호까지 쓰고 있고 106호하고 107호는 면적은 동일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아예 대출이 안 나와. 이게 문제라는 거야. 뭔 소리냐? 아까 유치권은 뭐 3억 5천 빼고 우야부야 나올 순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요 밑에 107, 108, 109호가 한 명의 지금 소유자잖아요. 벽체 구분 없이 다 터져 있어도 소유자가 1인이면은 대출은 나와요. 근데 공교롭게 아까 전용이 40평대였잖아요. 그거 갖고는 좀 작은지 106호까지도 렌탈을 한 거예요. 옆에 이제 주인하고 협의를 했겠죠. 은행 입장에서는 이게 임대료에 분쟁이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옆에 호실이 걸쳐져서 요 세 개 호실과 같은 뭐 임차인을 구성하고 있다 하더라도 대출 자체가 안 나옵니다. 월세가 만약에 여기에 뭐 1,000만 원 나온다. 그러면은 아까 106호 같은 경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200만 원을 받아간다. 세 개 호실을 내가 800을 받아간다. 그렇게 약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옆에 호실과 같이 이 커피 전문점을 임대를 놨지. 그런 것도 협의 안 되고 벽을 터가지고 임대를 놓지는 않죠. 계약서를 두 개를 쓰죠. 투썸 플레이스가 세 칸을 갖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이하성과 임대차 계약서를 쓰고 또 그 다음에 역한 106호를 가지고 있는 임대인과 계약서를 써요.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장사가 영업이 잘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절반 가격까지 떨어진 이유는 대출의 제한이 지배적이고 또 거기다가 유치권까지 허위든 진상이든 신고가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면에는 공실이 없어요. 없는데 요 2층 보이시죠? 2층 비어있고 여기 코너에도 비어있고 뒤로 가면 다 비어있습니다. 그 현장 가시면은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아, 이게 이 파스쿠치가 나가면은 이 자리도 위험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현장 가보시면 답이 나와요. 아, 여기 커피 점점 직영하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거 쉽게 포기할 물건은 아닙니다. 인테리어를 하는 게 이게 한두 푼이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낙찰을 받게 되면 재계약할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. 뭐 명도 부분은 크게 문제될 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단지 자기 자본이 있어야 돼요. 지금 감정가 3건이 분양가라는 거예요. 25억 7,200. 상가 경매는요, 상가는 말이죠, 분양가하고 시장가하고는 많은 괴리가 있습니다. 뭔 소리냐? 분양을 만약에 5년 전에 했어요. 그러면은 최소한 그 최초에 분양할 때 월세가 유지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짧게는 3년, 길게는 5년이 지나면 실질적으로 임차 들어올 수 있는 임차인 구성이 되고 보증금 월세가 형성이 됩니다. 분양가는 의미가 없어요. 분양할 당시에는 월세를 1,000만 원이라고 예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분양가를 책정해서 분양을 받았는데 5년이 지나다 보니까 1,000만 원 고수하고 500 받기도 힘들어. 400만 원이 합리적인 거야. 그럼 400만 원을 받는데 제가 20억에 살 수는 없잖아요. 이 사람이 앞에 사람이 분양을 20억에 받았다고. 그럼 400만 원 받을 만큼이면은 뭐 8억, 7억 뭐 많게는 9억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. 그런 식으로 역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도 뭐 유치권이 있거나 벽체 구분 없이 한 호실을 같이 쓰는 거 이외에도 감정가에 함정이 있다라는 거죠. 일단은 부동산 가보시면 알겠지만 25억 7,200에 때려 죽여도 살 사람이 없을 거예요. 가격이 깔아앉아야 되는 거고, 지금 절반 가격까지 떨어졌는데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.